5방향. 자기장 좋다.
아, 오른쪽에 있네요.
헤어짐.
터진데.
뛴다. 어? 잠깐만, 바로 앞에 빨간 컨테이너 뒤에 있나? 그 왼쪽에 1평집 애들이 다 절로 간 건가?
나이스. 여기 1번 빨간 컨테이너지.
어, 씨발. 아, 잠깐만. 내 아까 그 1평집 애들, 내 왼쪽에 1평집 애들. 얘 지금 올라고 지금 얘네 각 잡는 것 같은데, 올라고.
이거 눕지 마보세요.
아, 근데 여기 오면 쏠각도 진짜 애매해진다.
1번 돌 뒤 조심.
근데 이거 자리 괜찮아서 지금 굳이 우리가 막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여기 4번 핑 기절. 기절kill. 아, 자기장 개꿀이.